예, 금방 국경 넘었습니다. 예, 코도 안 나는데 이렇게 코맹맹이 소리가 나는 것 같지? 좀 아까 국경에서 아 조금 황당했네요. 그 화물을 열지 못하게 실을 채워놓죠. 어, 그래갖고 shipper가 상차지에서 이제 실을 주고 seal number를 기재한 다음에 그 seal number를 이제 통관서류에 적는데, 국경 넘는데 오늘 이상하게 다 느리더라고요. 차가 그렇게 많지도 않았는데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는 국경 넘어오는 그 좀 까다롭게 확인하는 것 같아요, 느낌이 전에보다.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원래 이런 거 갖고 inspection 안 하는데, 자, 플라스틱 실을 그 shipper가 준 거를 이게 채워놨는데 실 어떤 종류 실이냐라고, 아 shipper가 제공해 준 거라고 상차지에서. 그러니까 그럼 뭐 어떤 종류냐 뭐 막 물어보더라고요. 그래갖고 그냥 플라스틱 실이라고 했더니 뭐 그것도 막 물어보니까 적, 이게 막 이것저것 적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딱 뭐 적기 시작하면 얘네는 그냥 안 보내줘요. 막 이렇게 적어가지고 그거를 저쪽에 갖다 줘야 돼요. 그러면 이제 점검을 하거든요. inspection 했는데 국경에서 실을 그 볼트 타입 실이 있어요. 이게 볼트처럼 이렇게 아래 위로 딱 채우는 거 제가 가끔 쓰는 거 있죠. 근데 그거를 안 쓰면은, 볼트 타입 실을 안 쓰면은 뭐 니네 회사에다가 첨부를 뭐 차지한다고 벌금 물린다고 뭐 그러더라고요. 처음에는 볼트 타입인 줄 모르고 실 뭐 딴 거 없냐고, 아 차 안에 있다고. 왜냐면 제가 이제 엑스트라 실을 그 쇠로 된 거를 가지고 다니니까 항상 어, 차에 가보더니 나 없는데, 그러니까 어디냐고, 아우 그 냉장고 위에 서랍 위에 있다고. 또 갔다 오더니 야, 그거 없다고. 너 볼트 타입 실 있는 거 맞냐고 하니까 어, 볼트 타입 아닌데 나는 와이어 타입 그 쇠로 된 실이 있다고 엑스트라로. 그러니까 어 볼트 타입 실이 꼭 있어야 된대요. 참, 그런 얘기는 처음 들었는데, 원래 그 미국의 그 씨티피에이티 규정에도 이, 이 security seal이 와이어로 된 거나 아니면 볼트 타입이나 이런 거여야 되는데, 우리 회사는 볼트 타입 실을 제공을 안 해요. 다 그 쇠로 된 두꺼운 철사로 된 그 와이어 타입이지. 아무튼 그래서 그것 때문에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갖고 얘네하고 점검하고 안에다 따갖고 점검한 다음에 이제 얘네 거 실을 이제 볼트 타입 C를 채워주고 뭐 도장 찍고 뭐 해서 오긴 왔는데, 아, 그것 때문에 한 시간이나 걸렸어요, 국경에서. 아, 저번에 올 땐 이 분도 안 걸렸는데. 참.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이제 에스테반도 벗어났고 이제 웨이번 쪽으로 올라갑니다. 사스카추안. 전에 한번 이 다임러 트럭이랑 프레이트라이너에 대해서 얘기한 적 있죠? 어, 얼마 전에 제 아는 지인이랑 통화하다가 잠깐 트럭 얘기를 했는데, 그게 생각나서 오늘은 아, 북미 시장에서 이 시장 장악을 하고 있는 유럽 업체? 그 중에서도 이제 볼보 그룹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요. 볼보. 볼보 트럭이야 뭐 다들 아시죠? 너무 유명해갖고 뭐라고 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조차 좀 민망할 정도로 워낙 유명한 브랜드여가지고. 근데 북미에서 지금 굉장히 약진하고 있습니다. 볼보 브랜드도, 볼보 트럭. 어, 한국에 파는, 한국이랑 유럽에 파는 그런 cab over 타입, 뭐 네모반듯한 flat cab 요런 방식은 아니고 앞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그 N형, 노즈형 타입 cab을 쓰죠. 북미는 뭐 다 아시는 분은 아실 거고. 트럭 중장비, 어, 일단 뭐 트럭만 봤을 때는 어, 커머셜 트럭 업계에서는 세계 최대 그룹입니다. 볼보 그룹이 세계 최대 그룹이고, 뭐 한국에서도 뭐 오랫동안 마켓 쉐어 그 시장 점유율 일 등이었고, 뭐 유럽 쪽은 말할 것도 없고, 북미에서도 지금 상당히 약진하고 있어요. 지금 점유율이 일 위가 이 프레이트라이너 트럭 이거고, 이 위, 삼 위가 왔다 갔다 하는데 유일한 미국 업체인 파카 그룹의 켄워스랑 피터빌트입니다. 피터빌트. 뭐 피터빌트는 뭐 다 아시죠? 옛날에 영화에 뭐 옵티머스 프라임으로 나왔던 게 또 피터빌트 트럭이고, 그 다음에 이제 삼 위, 사 위 왔다 갔다 하는 게 볼보 트럭인데, 볼보 트럭 노스 아메리카 법인이 언제 설립됐나 찾아보니까 안 나오더라고요, 그게 정확히. 근데 제가 알기로는 칠십 년대 후반부터 트럭을 팔기 시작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미국에. 근데 창업한 건 꽤 오래됐어요. 처음에 이제 승용차 창업하면서 이제 트럭도 같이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맨 처음 볼보가 생기게 된 계기가 그 뭐 스웨덴 브랜드인 거 다 아시죠? 스웨덴의 예테보리에 본사가 있는데 스웨덴의 경제학자 아사 가브리엘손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 지인 중에 아, 구스타프 라르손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구스타프 라르손, 아, 그 사람은 이제 어, 스웨덴의 베어링 회사가 있어요. 에스케이에프라고. 에스케이에프란 베어링 회사의 엔지니어였습니다. 엔지니어. 근데 스웨덴이 의외로 재밌는 게 되게 인구도 적고 작은 나라인데 땅은 좀 크지만 인구도 적고 되게 환경도 척박하죠. 근데 의외로 스웨덴에서 최초로 개발한 게 많습니다. 뭐 대표적인 게 베어링, 우리가 알고 있는 베어링, 그 다음에 성냥, 그리고 다이나마이트, 뭐 알프레드 노벨 다 아시죠? 다이나마이트. 이런 거가 이제 스웨덴에서 세계 최초로 발명했고, 뭐 이것저것 따지다 보면 스웨덴에 만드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일단 볼보, 그 다음에 스카니아, 스카니아 형제회사였던 사브, 그 다음에 뭐 가구회사 이케아도 원래 이쪽 스웨덴 쪽 회사였죠. 사브에서 만드는 뭐 그리펜 전투기 이런 건 되게 유명하죠. 밀리터리 매니아분들은 잘 아시는데, 아무튼 그런 것도 만들고, 아무튼 스웨덴이 직접 만드는 게 되게 많아요, 의외로. 일단은 볼보는, 볼보는 이 볼보 트럭 얘기를 하려면은 이 그룹 계열사 얘기를 해야 돼요. 왜냐면은 볼보 트럭을 가지고 있는 자회사가 엄청 많기 때문에. 일단은 볼보 트럭 있고요. 그 다음에 건설기계 있죠, 중장비들. 그리고 일본의 유디 트럭, 그 다음에 프랑스의 르노 트럭, 그 다음에 미국의 맥 트럭. 여기 전부 다 볼보 계열사입니다. 근데 볼보 버스가 따로 있고 볼보 트럭이 또 따로 있죠, 볼보 그룹에. 그리고 북미에서는 저것까지 볼보로 들어갔어요. 그 미국, 캐나다의 북미 쪽에서 하시는 분들은 좀 보셨을 텐데, 프리보스트란 그 버스 회사가 있습니다. 프리보스트. 프리보스트가 이 대형 버스, 우리 코치 버스라 그러죠, 여기에는. 우리 관광 버스 같은 거 대형 버스를 만드는 회사인데, 그것도 이제 볼보가 완전 인수해가지고 거기 powertrain 전부 다 지금 볼보께 들어갑니다. 프리보스트. 그 다음에 그거 말고도 기타 등등 뭐 금융사도 있고 뭐 몇 개 있는데, 아무튼 전 세계에서 가장 대형 업체라네요. 최대 규모의 트럭 업체라고 합니다, 볼보가.
일단 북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확히 언제 창업했는지는 그 북미 법인의 설립연도는 안 나오고요. 지금 미국에서는 공장이 그 버지니아에 있습니다. 버지니아. 버지니아에서 생산하고 본사도 거기 있고 연구시설 다 그쪽에 있더라고요. 볼보 승용차는 아까 지리자동차 말씀드렸는데 지리자동차에 인수되기 전에 원래 포드에 인수됐었습니다. 포드에. 근데 포드랑 지엠에 인수됐었던 회사들이 지금 다 거의 다 망가져서 딴 데로 넘어갔어요. 뭐 사브는 아예 뭐 없어졌고, 지엠에 인수됐던 사브는 그렇고, 포드에 인수됐던 볼보는 뭐 지리자동차로 넘어갔고, 그 다음에 예전에 포드에 인수됐던 것도 뭐가 있더라? 어, 재규어 랜드로버. 이것도 뭐 요즘 시원찮죠. 한동안 좀 잘 나가는 것 같다가. 일단 한국에 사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좀 관-, 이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예전에 한국에 볼보가 처음 들어온 거는 구십 년경에 제가 중학교 다닐 때인데, 그때 대우중공업 통해 갖고 볼보가 대우중공업이 볼보 트럭을 이-, 수입했어요. 수입이랑 판매랑 다 서비스까지 대우중공업이. 그래갖고 볼보 트럭 그 마크 옆에 대우 마크를 같이 붙이고 팔았어요. 옛날에. 대우에서는 볼보를 수입하고, 기아에서는 스카니아를 수입하고, 그 다음에 어, 삼성중공업에서는 예전에 만 트럭을 수입했습니다. 독일의 만 트럭을. 근데 지금 얘네들이 다 한국 법인을 살려서 다 따로따로 해요. 그 전에 수입업체 업체들이 그 이쪽 일을 지금 안 합니다, 다. 근데 북미 같은 경우는 직접 법인을 설립해서 생산, 판매 뭐 이런 거 전부 다 하고 있어요. 개발까지. 왜냐면 북미는 북미형으로 따로 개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선호하는 브랜드가 볼보 트럭입니다. 일단 북미에서 파는 트럭은 유럽이나 한국에 파는 것처럼 최신 기술을 적용하진 않아요.
딱 일 년 전에 작년 삼월에 어, 볼보 트럭 노스 아메리카에서 이제 신형 브이엔엘 북미용 트럭, 이 sleeper cab 있죠? 뒤에 넓은 거, 요거를 이제 발표를 했는데, 요거 발표하면서 이제 개선이 되게 많이 됐어요, 기존에. 그러니까 제 기억으로는 볼보 트럭의 대표적인 그 변속기 아이시프트 같은 경우도 유럽에서는 되게 오래전부터 그 dual clutch를 썼거든요. 근데 여긴 그런 거 없었습니다. 그냥 예전에 일 세대, 이 세대? 정확히 세대 구분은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예전에 쓰던 아이시프트를 썼었는데, 그래도 미국에서 만드는 변속기나 powertrain보다는 훨씬 성능이 뛰어났습니다. 제가 타보니까 그래요. 제가 트럭 운전 처음 시작할 때 초창기에 볼보 트럭을 약간 잠깐 탄 적이 있었거든요. 한 두 달 정도. 그때 이천십구 년식 브이엔엘 칠육공을 탔었는데, 그거 타다가 그 다음 회사로 넘어오면서 이제 이 프레이트라이너 캐스케이드를 탔는데, 와, 볼보 트럭이 그리울 정도였습니다. 왜냐면, 왜냐면 powertrain이 너무 이제 얘 캐스케이드와는 좀 러프하고 엔진 회전 질감도 좀 별로고, 네, 변속기도 하여튼 볼보의 유럽에 있는 변속기보다도 뭐 한마디로 뭐 몇 단계 수준이 떨어진다고 하는 표현이 맞겠죠. 근데 그때 탔을 때도 되게 볼보 트럭은 powertrain이 너무 좋았어요. 회전 질감도 좋고, 그다음에 변속 타이밍도 빠르고. 근데 요번에 올부터 판매되는 신형 이제 볼보 브이엔엘에는 이제 dual clutch가 들어가, 들어가죠. 제가 왜 dual 클리, clutch인 걸 알게 됐냐면은, 얘네가 홍보 화면을 보니까 변속 타임이 뭐 몇 프로 빨라지고 뭐 이게 나오더라고요. 변속기가 업그레이드 됐다고. 그 정도 변속 타이밍이 빨라지는 거는 이제 싱글 클러치에서 dual clutch를 쓰면은 이게 변속 타이밍이 훨씬 빨라지거든요. 왜냐면 일삼오칠구, 뭐 이사육팔 뭐 이런 식으로 홀수단이랑 짝수단이랑 클러치가 따로따로 물고 있어갖고, 예를 들어갖고 일 단으로 출발했을 때 하다가 그 다음 클러치 이제 이 단을 연결하려고 준비하고 있다가 얘가 빠지면 바로 이 단을 내갖고 그쪽 클러치를 체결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변속 속도가 훨씬 빨라, 빨라집니다. 직접 타보면은 어, 요런 차들보다는 이 변속 타이밍이 빠른 게 왜 중요하냐면은, 상업용 트럭은 이렇게 무거운 걸 싣고 다니다가 약간 실속을 할 때가 있어요. 속도가 떨어질 때. 그때 빨리빨리 shift down 안 하면은 속도도 떨어지고 연비도 떨어집니다. 왜냐면 그러면 다음 단으로 늦게 들어가면 알피엠을 또 확 올려 쓰기 때문에 빨리빨리 변속을 해서 최대한 알피엠 변화 없이 그냥 이렇게 그 속도를 유지하고 가는 게 연비 향상에 도움이 때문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 변속 타이밍 오히려 일반 승용차보다도 저는 이 대형 트럭이 이 변속 타이밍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워낙 연비에 신경 쓰다 보니까.
근데 볼보 트럭이 북미에 진출한 지도 오래됐고, 어, 지금 판매량도 많이 좋아졌는데, 저는 다른 회사 트럭보다 떨어질 게 하나도 없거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판매량이 뭐 삼 위, 사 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솔직히 좀 이해가 안 가는데, 가만히 이쪽 북미에 있는 드라이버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쪽 뭐 미국도 그렇고 캐나다도 그렇고 북미에 있는 원래 드라이버들은 그 유독 그 미국 브랜드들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요. 뭐 켄로스, 뭐 피터빌트 이런 트럭을 선호하니까 사실 그, 그 걔네들이 볼보보다도 뭐 엄청나게 더 싸지도 않을 뿐더러 모르겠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좋은 걸 못 느꼈습니다. 잠깐 타봤는데, 근데 모르죠. 또 제가 오래 또 이렇게 그걸, 그런 트럭을 가지고 몇 년씩 이렇게 타고 이러면은 장단점을 다 파악했을 텐데 잠깐밖에 안 타봐갖고 어, 정확한 느낌은 좀 표현하기 그렇지만은 어, 이쪽 북미에 사는 드라이버들이 워낙 그쪽 브랜드들을 선호하니까 그 선입견을 많이 못 바꾸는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엔 이민자들도 많고 특히나 유럽이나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은 볼보 트럭을 좋아하거든요. 저도 그렇고. 이게 딱 갈렸어요. 근데 이쪽에서 지금 많이 바뀌고 있는 추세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예전에 어떤 우리 회사의 드라이버를, 오너 드라이버를 한번 만난 적이 있는데 뭐 트럭 얘기를 잠깐 했었는데, 아, 자기도 얘기 들었다고, 볼보 트럭이 상당히 편안하고 좋은 거 얘기 많이 들었다고 뭐 그런 얘기 하는 거 보니까 앞으로도 판매량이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 전 세계 기준으로 했을 때는 볼보 트럭이 제가 볼 때 제일 많이 팔리는 것 같은데, 안 팔리는 대륙이 없죠, 볼보는. 뭐 북한이나 이런 데 말고는 다 팔리는 것 같은데. 일단은 환영할 만한 거는 요번에 새로 나온 볼보 트럭 같은 경우도 기존에 북미에서 안 쓰던 그런 기능들이 많이 들어갔어요. 최신 유럽 기술들이 많이 대거 이제 탑재되는 게 있습니다. 대표적인, 대표적인 게 이제 씨엠에스 같은 미러 캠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 다음에 안전장치도 유럽에서 쓰, 이제 쓰고 있는 것들을 많이 대거 채용하더라고요. 그 전까지는 안 그랬거든요. 있긴 있는데 그닥.
저는 그래갖고 원래 오리지널 북미 업체보다도 유럽 업체들이 좀 되게 이런 거를 잘하고 있는 게, 그래갖고 요번에 이 얘기를 한번 하려고 인터넷을 검색하다 보니까 그 볼보 트럭 코리아의 피디에프 파일들이 있더라고요. 그 막 그 약간 홍보 자료 같은 게. 그러니까 요즘에 유럽형 트럭은 전륜이 더블유 십오 의 에어 서스펜션을 쓰더라고요. 거기다 steering도 이 대형차들은 worm gear 타입을 쓰죠. 힘이 많이 받아야 되니까. 근데 승용차처럼 rack and pinion 타입을 쓰는 그런 게 생겼더라고요. 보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 자료 보고. 아, 역시 얘네가 뭔가 좀 앞서가긴 하는구나. 지금도, 지금 올해부터 새로 시판되는 볼보, 북미형 볼보 트럭에도 유럽에서 쓰는 기술들이 대거 많이 적용이 됐는데도 아직 유럽차 따라가려면 멀었습니다. 예, 오늘 또 한가한 길 잠깐 들어와 갖고 짧게나마 볼보 트럭에 대한 얘기를 해봤습니다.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파카그룹, 이 파카그룹 하나, 파카그룹 하나 말고는 나머지 전부 다 유럽 업체예요. 세 개의 큰 업체가 브랜드를 이렇게 몇 개씩 이렇게 인수하게 됐습니다.
That is trail.
거의 다 왔습니다. 노스 이스트 캘거리. 여기 오늘 delivery 가는데 요 바로 앞에 그 페트로패스 truck stop이 있는데, 제가 전화회사 다닐 때 거기다 차를 좀 자주 댔습니다. 그래갖고 그쪽에 많이 갔었는데, 어, 여기 와서 그쪽으로 가는 건 처음이네요. 제가 캘거리 delivery를 웬만하면 안 하니까 city driver들이하고. 오늘 아무래도 낮에 도착하고 시간이 있으니까 제가 직접 하는 걸로 잡았네요.
Take exit sixty-two to That is Trail.
아, 날 좋다. 날 무지하게 좋네. 근데 캘거리는 웬만한 데는 어딜 가도 좀 널널해요. 주차 공간이 대부분. 이런 warehouse 이런 데 와도
In seven hundred, turn left on one hundred Avenue Northeast.
그렇게 좁은 데 못 봤습니다. 웬만한 데는. 여기구나. 그렇지, 여기구나.
다 왔습니다.
Then turn left.
체크인하고 빨리 하차할게요.
Turn left, then take the first left.
어, 피피 저기구나. 자, 체크인하고 오겠습니다. 아, 금방 끝났네요. 하차 금방 끝나. 얘네 뭐 자기네 물건이니까, 같은 회사니까. 와, 누가 실 같은 걸 이런 데다 버리냐. 아유, 참. 에이, 참. 캘거리 최근에 생긴 요런 창고들은, warehouse들은 이렇게 엄청 넓어요. 아, 여기 주차해도 되고, 뭐 외부에서 온 사람은 overnight parking 했는데도 많고. 생각보다 일찍 끝났네. 자, 출발. 자, 다 됐으니까 출발. 아우, 엄청 가볍네. 무거운 거 내렸더니.
Turn right on sixteenth Street Northeast.
뭐 하는 거지? 공사하는 건가? 아이고 더워. 야, 십 도 하나 십오 도. 일단은 온 길 되돌아서 회사 야드로 가겠습니다. 이제 회사 야드에 가서 트레일러 떨궈 놓고 집에 가야죠. 아, 날 무지하게 좋네. 요번엔 그래도
Continue on Freeport Boulevard Northeast.
트레일러 히터가 조금 저렇게 말썽 부리는 거 말고는 별 문제 없었어요. 날씨가 엄청 추웠으면은 저게 굉장히 문제가 되는데, 그나마 불행 중 다행으로 날씨가 따뜻해서 얼 수 있는 온도가 아니었으니까 그나마 참 다행이었습니다.